자, 션타임의 삼 분 달러 동향 코너 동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구월 십팔 일입니다. 자, 오늘도 달러의 방향성을 통해서 해외 선물의 방향성 예측해 볼 수 있도록 하죠. 자, 달러 움직임을 보면은 지금 한 차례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하면서 지금 현재 구십일 점 오공 포인트까지 내려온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 어디까지나 지금 미국의 증시가 한 차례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미국의, 어, 달러 상승 반전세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자, 이번 주 목, 어, 이번 주 수요일인가요? 네, 이십일 일. 네, 이십일 일 목요일 새벽 세 시에 FOMC 성명이 발표됩니다. 역시나 미국의 금리 변경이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부분이 가장 큰 화두죠. 자, 어쨌든, 어, 저번에 제, 어, 제니 옐런이, 음, 잭슨홀 컨퍼런스에서 얘기했듯이 아직까지는 뭐 별다른 금리에 대한 변동성, 변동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금리에 대한 변화는 없겠지만, 하지만, 어, 지금 현재 흘러가고 있는 미국의, 어, 미국의 지금 경제 지표들을 보았을 때 충분히 향후에 있을 이번 연도의 추가적인 금리 인상 가능성도 시사되는 부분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음, 자, 보시면은요, 미국의, 어, 뭐야, 미국의 그 물가지수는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천십육 년에, 어, 이천, 이천구 년도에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꾸준하게 지금 상승세를 이뤄가면서 연준이 목표하는 이 퍼센트, 어, 지금 이 퍼센트대의 음, 소비자 물가지수에 안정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어, 이번 연도 초반 때보다는 조금 줄어든 모습이지만은 그래도, 어, 이 퍼센트대에, 이 퍼센트대에 안정적으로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여기다가 더불어서 지금 미국의 고용 상황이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 자, 저번, 어, 저번 우리가 비농지표에서도 비농지표에서도 그리고 주간 실업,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에서도 우리가 알아볼 수 있듯이 미국의 고용 상황 상당히 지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꾸준히 상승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실업률도 지금 사 점 삼 퍼센트라는 것은 거의 십이 년 만에 최저점, 최저치를 의미를 해요. 음, 자, 자, 소비자, 자, 봅시다. 비노분 고용자 변동지수가 수치가 이번 달에는 한 차례 하락하는 모습 보였지만, 이번에 한 차례 하락하는 모습 보였지만 그래도 점진적으로 지금 이십만 건 이상을 상회하는 모습 보이면서, 보이면서 그래도 꾸준하게 고용 상황의 활성화를 지금 예상하고, 예, 예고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달러는요. 자, 이번 FOMC 성명의 이 기준으로 다시 한 차례 상승 반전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말씀드렸던 대로 이번 FOMC 성명, 목요일날 발표된 FOMC 성명에서 별다른 금리에 대한 변화는 없겠지만, 금리에 대한 변화는 없다 하더라도 이번 연도 혹은, 어, 내년 상반기에 추가적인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 심리가 이번에 폭발적으로 형성이 되면서 저점 매수 심리가 몰림이 한 차례 큰 차, 큰 반등폭을 보일 예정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어, 계속 하단 박스권의 하단 마디에서 하단 마디 기준으로 지금 뭐 횡보 박스권 형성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반등했을 때 폭발적인 매수 흐름 보일 테니까요. 어, 달러는 저점 매수가 유리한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달러가 반등함에 따라서 이번 주 장기적인 유로와 금의 매도, 매도세, 매도 흐름이 보일 예정입니다. 금, 유로는 매도 대응 이어가도록 하죠. 자, 오늘의 삼 분 달러는 여기까지.